안녕하세요, 류공현입니다. 기어코 1600칸이 꽉 찼더라고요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죄다 옷입니다.
Oh my God!
그래가지고 옷을 조금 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
A few inches later.
아니, 근데 입을 옷이 없는 건 Nope. 야, 20만 배! 자, 대략 1시간 정도 정리를 했고요. 다 팔아제끼니까 20만원 정도 나왔고요. 자, 이제 한번 몇 칸이 없어졌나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대략 500칸이 없어졌는데? 자, 여하튼 오늘은 이렇게 말끔하게 창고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